자, 십이월 이십이일 프로토 셀틱 대 마더웰 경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셀틱부터 할게요. 셀틱은 현재 음, 우선 다른 일, 이 팀들보다 경기를 두 경기 덜 했거든요. 두 경기 덜한 상태인데도 덜한 상태인데도 상태인데 승점이 삼십삼 점이에요. 승점이 삼십삼 점. 일 위 레인저스가 열일곱 경기 했는데 승점 사십사 점. 킬마녹이 열여덟 경기 했는데 삼십사 점. 근데 얘는 셀틱은 한두 경기 부족한데 삼십삼 점. 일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죠. 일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인 경기예요. 경기 수가 적은데 승점 삼십삼 점, 일 점 차이로 삼 위인 거 보면 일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경기죠, 셀틱. 자, 셀틱은 우선 최근 다섯 경기 볼게요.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입니다. 분위기 좋았어. 여덟 경기 동안 무패였는데 그 유로파 리그에서 잘츠한테 지고, 잘츠한테 이거 유로파 경기예요. 유로파 일 대 일로 졌죠. 이거 지고 좀 충격이 컸는지 하이버니안한테 영 대 이로 또 패배를 했어요. 질 경기가 아니었는데 분명히 여기서 또 승점을 따왔어야 되는데 여기서 못 이겨가지고 일 위로 반동할 기회가 줄어들었죠. 근데 바로 이번엔 경기를 마더웰, 오늘 상, 뭐냐, 셀틱보다 조금 수준이 낮은 마더웰을 경기로 해서 더군다나 홈이기도 하고 셀틱이 좀 강하게 나올 듯 싶다. 강하게 나올 듯 합니다. 강하게 나올 듯 한데, 어, 셀틱은 음, 좀 뭐라 말하지, 우선 수비가 강해요. 수비가. 수비가 강해. 아쉬운 점은 공격이 조금 약하죠. 많은 골이 나오는 팀은 아니에요. 자, 마더웰 볼게요. 마더웰은 구 위입니다. 구 위. 구 위인데, 자, 마더웰도 최근 다섯 경기 보면 최근 오 경기 분석 이 승 일 무 이 패입니다. 썩 그렇게 분위기가 좋은 팀은 아니에요. 자, 우선, 음, 우선 세 경기 동안 단 한 번의 승리도 못했었거든요. 근데 가장 최근에 세인트 원정에서 <clears throat> 세인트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를 했죠. 그래서 우선 분위기 반전은 성공은 했어. 분위기 반전 성공한 마더웰이다. 마더웰 역시 많은 득점을 하는 팀은 아니에요. 많은 득점이 없다.
대량 득점을 할 수 있는 팀이 아니거든요. 최소 평균 한 골, 한 골 싸움, 한 골만 넣는 팀이에요. 평균 한 골만 넣는 팀. 뭐 잘해서 해야 이 대 영 나오는 승리 가끔씩 하는데, 근데 또 마더웰이 원정에서 굉장히 약해요. 원정에서 굉장히 약해. 마더웰 원정 승률 보면 삼십삼이에요. 삼십삼. 원정 승률 삼십삼 퍼센트. 근데 여기서 중요할 점, 셀틱은 몇이냐? 홈승률 백 퍼센트입니다. 와, 홈승률 백 퍼센트인 팀 오랜만에 보죠. 셀틱은 홈승률 백 퍼센트입니다. 자, 이 두 팀의 최근 맞대결 보면 음, 십팔 시즌만 볼게요. 십팔 시즌만. 십팔 시즌 컵대회 포함해가지고 총 세 경기 했는데, 컵대회 포함 포함 십팔 시즌 일 승 이 무로 셀틱이 앞서요. 셀틱이 앞선다. 뭐 전 시즌, 전전 시즌 보면 봐도 셀틱이 엄청 앞서요. 그러니까 보면 셀틱이 마더웰한테 좀 강한 모습이야. 셀틱이 강한 모습을 보인다. 자, 이번 경기 분석은 자, 홈승률 백 퍼센트죠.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, 네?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, 뭐 잘츠한테 졌다고 해서 뭐 하이버니안한테 얘네 팀한테 져서 제가 봤을 때 이 두 팀한테 진 거 보면 이제 화풀이를 마더웰한테 할 것 같거든요. 셀틱은 솔직히. 자, 화풀이 대상으로 오늘 좀 확실하게 이길 것 같아요. 이번 경기 셀틱 승 강추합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